있는 듯 없는 듯이 반짝이는 소주. 초승의 얇은 이마 별 몇 개 총총 박힌 오래된 프로포즈가 소나기에서 놉니다.
아무리 흐린 날도 내겐 환한 하늘입니다. 햇살 놓아 쬐어주고 노을 놓아 붉습니다. 순도 백 금빛은 아니어도 한없이 부십니다.
누구 앞에 보란 듯이 서약한 적 없어도 그 속이 아름다워 한시도 빼지 못하는 가녀린 심지를 감싼 단단한 뿌리입니다.
두둥실 띄웁니다.
휘영청 천멍입니다. 당신 가슴 어두운 기슭 고요히 감싸고파 구만리 먼 길을 더듬어 숨차오른 심장입니다. 당신께 날 보낸 죄,
당신 품고 나 사는 죄, 고독의 절정에 서서 다시 또 이지러질 그리움 끝없는 궤도, 눈부신 형벌입니다.
가난한 나의 삶에 이 사랑이 사치우리.
어둠이 완강하게 모든 길을 막아서도
마음속 빛의 큰 빗장 당신 앞에
둡니다.
새아기 맞는 날 앞마당에 살구나무 한 그루 심었다. 갸름한 얼굴이 살구 같아서일까? 화사한 얼굴빛이 살구꽃 닮아서일까?
그래, 그래. 고향집 기울어진 담벼락 떠받치고 섰던 살구나무가 불현듯 떠올랐던 것. 아론의 지팡이에 움돋고 꽃피어 살구가 피었다는 구약성서 구절 생각났던 것.
애옥살이 집에 시집온 새아기 나무야. 햇빛, 물, 공기, 살들이 다스리거라. 낮에는 새 불러오고 밤에는 달 깃들이거라. 새로 움돋는 꽃자리마다 조랑조랑 열매 맺거라.
마당귀 서성이며 벼랑을 우러르자 살구나무 가지 사이 새록새록 돋아나는 아기 금자리. 불그레한 다락방 창가로 애저녁달 걸렸다.
비춰준 차 타준 빈 상사 대무장 천하. 물 없는 허공에서 시간의 파도를 타는 저 눈 큰 청동물고기 어디로 가고 있을까?
뼈는 발라 산에 주고 비늘은 강에나 바쳐 하늘의 소리 찾아 홀로 헤맨 그대만은 매화꽃 익을 때마다 경을 다시 접는다.
혓바닥 날름거리며 등 지느러미도 흔들면서 산으로.
초교의.